트랙터 유압 실린더 누유 때문에 실을 갈아야 되는데 이 실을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붐을 최대한 빼냅니다. 빼낸 상태에서 시동을 끄고 캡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손으로 풀어도 되는 정도까지 이격을 시켜놓고 핀을 빼서 실린더 자체를 살짝 드러냅니다. 하지만 유압 호스는 분리하지 않습니다. 않고 그냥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려놓고 손으로 캡을 열어줍니다. 아이고, 오일이 까맣네. 붐 샤프트를 이렇게 푹 하고 뽑아줍니다. 여기 실이 있죠? 그리고 이 안에도 실이 있습니다. 분해를 해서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더스트 실 들어있는 이 커플링이 너무 쉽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실이 많이 헐거워졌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오일이 새는 겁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에 고정 너트를 풀어줍니다. 풀고 나중에 이 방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두께 차이가 다르죠. 여기랑 여기랑 얇은 쪽이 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자, 빼면 여기에 오링이 있는데 이 오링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눌러 봤을 때 신축성이 있다 그러면은 굳이 교환을 안 하셔도 됩니다. 요거를 조립을 할 때 좀 빡빡하게 이렇게 조립이 된다 하면은 여기에 백업 링은 교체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분해를 하기 전에 나중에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 두면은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되는지 헷갈릴 일이 없겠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진을 찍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실링이 두 개가 있죠. 그리고 오일이 새는 주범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요 안쪽에 보면 실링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빼보겠습니다. 요 바깥에 있는 게 먼지나 이물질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막아주는 더스트 실입니다. 요것도 방향이 있죠. 이렇게 보면은 한쪽은 민자고 한쪽은 이렇게 홈이 파져서 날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날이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샤프트 안쪽으로 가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나중에 거꾸로 꼽으면 큰일 납니다. 항상 뺄 때 방향이 어디로 되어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안에 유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뺐을 때 편편한 면이 바깥쪽, 날의 방향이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사이즈 리데나랑 가지고 온 실링이랑 치수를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크기가 안쪽 바깥쪽이 다릅니다. 더스트 실과 안에 유압실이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사이즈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리고 눈금상으로 오래돼서 잘 안 보인다 하면 측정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재보면 됩니다.
재봤을 때 같은 치수가 나오면 되는 것이죠. 내경, 두께 이렇게 재보면 됩니다. 그래가 똑같다 하면 맞는 겁니다. 안에 끼어있는 이물질을 제거를 해줍니다. 보루로. 그리고 안에를 잘 닦아줍니다. 최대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는 게 좋겠죠. 아주 깨끗이 닦아주고, 더스트 실이 장착이 되는 고리진 부분에는 안에 녹이 잔뜩 쓸어 있습니다. 그래서 녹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솔로 여기다가 딱 끌어서 이렇게 하면 녹이 제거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롤로 이렇게 닦아내고 에어로 한번 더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실도 흙먼지나 모래알맹이 같은 게 묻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에어로 풀어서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에서 두 개 사이즈 중에 작은 거, 그 다음에 큰 거, 큰 게 유압 실입니다. 요거를 안쪽으로 넣어주는데 날의 방향이 샤프트 안쪽 방향으로 향하게 넣어줍니다. 안쪽에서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안쪽 골에다가 안착을 시키고 이후에 차근차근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서 들어간 것 같지만 나중에 딱 들어가면 자리를 잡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할 때 잘 안 들어간다고 날카로운 드라이브 같은 걸로 여기를 쑤셔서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스크래치 나버리면 말 그대로 나가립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날카로운 금속 재질보다는 차라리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사용해서 넣어도 되고, 손가락이 더 유용하겠죠. 아무래도 손가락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넣으면 자리를 그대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날의 뒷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바깥에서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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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딱한 것 같지만 딱 들어가면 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자, 들어갔죠. 이렇게 되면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세 방향입니다. 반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기름 줄줄 새고 난리 납니다. 모래 알맹이 같은 거 한 개라도 들어가면 무조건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유압 피스톤도 닦아준 다음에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기세 방향 이래 반대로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방향 지켜서 넣어야 됩니다. 날의 방향이 얘는 이쪽 방향 하나, 이쪽 방향 하나, 양쪽 방향으로 향합니다. 두 개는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이즈의 링을 조립하기 전에 항상 치수가 맞는지 치수를 먼저 하시면 50에 40, 50에 40 같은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를 아주 깨끗이 해야 돼요. 이물질, 모래 알맹이 같은 거 이런 거 들어가면 그냥 쥐약이죠. 구멍 쪽에도 닦아주시고 에어로 깨끗이 해줍니다. 그 다음에 실링을 꼽으면 됩니다. 방향을 잘 확인해서 꼽아야 됩니다. 이 날이 향하는 방향 쪽에서 유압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살짝 벌어지면서 실린더 내벽과 붙으면서 기밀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 한 개는 날의 방향이 반대 방향 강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 넣으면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캡도 청소를 좀 해주고, 유압 실린더 샤프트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고, 요 면에 혹시나 찍힌 자리가 있는지 스크래치가 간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런 실링이 손상이 가기 때문에 만약에 찍힌 부분이 있다 그랬을 때는 아주 부드러운 사포를 가지고 튀어나온 부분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냥 조립하시면 얼마 못 갑니다. 그래서 거울같이 깨끗이 요래 닦아줍니다. 여기도 닦고 에어로 불어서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조립을 하면 됩니다. 얘가 먼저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거꾸로 세워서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더스트 실이 들어있는 커플링 여기다가 엔진오일 같은 걸 조금만 여기에 뿌려서 발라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들어갔을 때 해보면 이게 빡빡하게 움직입니다. 빡빡하게. 아까는 되게 헐겁게 움직였는데 지금은 빡빡하게 이렇게 움직이죠. 이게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 피스톤 두꺼운 부분이 안으로, 얇은 부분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 오링이 있는 곳에서는 그냥 이렇게 누르지 말고 살짝 돌리면서 싹 이렇게 딱 넣으시면 고무링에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 볼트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볼트를 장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임팩을 사용할 때 진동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여기에 덜렁거리게 있으면 얘가 딸그락 딸그락 하면서 스크래치가 납니다. 그래서 요 앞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탁 고정을 시킨 다음에 임팩을 사용을 하시면 여기에 스크래치가 전혀 가지 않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내려서 한번 닦아주고 쭉 올려서 또 밑에 한번 닦아주고 내리면 여기에 이물질이 있죠. 이렇게. 자, 다 됐습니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죠. 그 상태에서 이걸 최대한 올린 상태에서 이런 부분에 전혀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안 됩니다. 조립을 하기 전에 이물질들이 이렇게 입구 쪽에 묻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깨끗한 수건이나 보루 같은 걸로 깨끗하게. 그리고 장시간 분해가 된 상태로 놔둘 때는 이런 깨끗한 플라스틱 용기나 PT병을 잘라서 입구를 이렇게 막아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샤프트를 조립을 하는데 안쪽에 보면 아까 실린더 샤프트를 최대한 밀어냈기 때문에 안쪽에 오일이 바로 있습니다. 여기 유압 오일이 있죠. 유압 오일을 살짝 찍어서 실링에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이 백업 링에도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이제 이거 밀어 넣으면 됩니다. 유압 오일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밸브가 잠겨 있기 때문에 지금 밀어도 안 들어가죠. 그럴 때는 레버를 살짝 움직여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레버 체크해봐라. 자, 레버를 제낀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 넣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쏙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요만큼 들어갔으면 이제 요것도 밀어 넣고 딱 들어갔죠. 그 다음에 캡을 이렇게 잠궈 주시면 유압 실린더 조립이 끝이 납니다. 일단 이렇게 손으로만 잠가 놓고 시동을 걸어서 요 유압 실린더를 안으로 집어 넣겠습니다. 방향을 잡아주고 실린더를 집어넣은 다음에 밑에 부분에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와셔를 물리고 반대편에서 와셔를 키를 이렇게 잠가주시고 밑에 부분을 와셔를 하나 넣고 두꺼운 와셔 하나 넣고 실린더를 이렇게 넣고 아까 잠그지 않았던 dust seal cap을 파이프 렌치를 이용해서 꽉 잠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테스트 해보겠습니다.